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에 있는 더스트메이커라는 가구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이원균이라고 합니다. 음, 저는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목공을 시작한 지 이십 년 정도 됐고, 고등학교 때 용산공업고등학교 건축디자인과를 입학하게 됐어요. 그때 당시에 원래 꿈이 러브하우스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보고 인테리어나 건축가가 되고 싶었는데, 저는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이제 가구라는 그 분야에 좀 더 작은 분야죠. 그 분야에 좀 매력을 느끼게 됐고, 그쪽에서 이제 전통 가구를 배우면서 이제 기능대회 입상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꿈이 잡힌 것 같았어요. 그래서 군대도 목공 병으로 입대를 하게 됐고, 대학교도 뭐 가구 디자인과로 진학을 하게 되면서 이제 가구라는 뭐 한우물을 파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꾸준히 가구 목공을 하고 있고, 이제 회사도 뭐 공방을 창업해주는 그런 독일계 회사에 한 십 년 정도 재직을 했고, 그래서 제가 목공을 놓은 적은 없고 배운 이후로 한 이십 년 정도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를 그만두면서 이제 창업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상호를 어떻게 할까 막 이렇게 저렇게 알아보고 고민도 막 하던 찰나에 이제 날짜를 딱 정해놨어요. 이날 사업자를 내러 가자. 그렇게 시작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세무서를 가다가 불현듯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게 가구를 만드는 게 어쨌든 먼지를 계속 만들어내는, 뭐 같이 따라다니는 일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한번 꼬아서 생각해 보니까 음, 뭐 더스트메이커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바로 그렇게 더스트메이커라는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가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테이블 위주로 제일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테이블이나 뭐 책장, 수납장, 뭐 따로 뭐 분류를 하기는 어렵지만 아무래도 테이블의 빈도수가 제일 높았던 것 같고, 그 중에 저는 이제 체리, 뭐 벚나무, 체리라는 목재를 제일 선호합니다. 아, 체리는 음, 목재가 음, 다른 나무 같은 경우에는 뭐 햇빛이나 뭐 이런 사용 중에 변색이 많이 되는 편이에요. 뭐 색상이 빠지기도 하고 뭐 처음에 받았던 색상보다 좀 안 예쁘게 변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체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앞치마처럼 사용할수록 이제 aging이 된다는, 점점 더 내 거가 되는 것 같은, 내 때랑 시간이 묻는 그런 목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목재이기도 하고요. 음, 다른 것도 뭐 이런 공예 쪽 하시는 분들은 거의 비슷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만드는 과정이 내 눈에 다 보여요. 그, 그리고 처음에 아무것도 아니었던 나무 조각, 나무 한 덩어리가 깎고 다듬고 점점 더 예뻐지는 과정을 내가 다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고객한테 이제 드릴 때까지 내가 완성품을 다 볼 수 있다는 거, 그 과정이 눈에 보인다는 성취감도 있고, 음, 제일 처음에 처음 배울 때 이 생각을 했던 게 아직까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 배울 때 정말 보잘것없는 실력에 뭐 배우는 과정에 뭐 의자 같은 걸 하나 만들어 봤던 것 같은데, 그게 허술하지만 지금 보면 굉장히 어설프고 형편없는 가구였는데, 그게 이제 조립이 돼서 내 눈앞에 서 있다는 거, 내가 뭔가 구조물을 만들어냈다는 거, 그런 데서 제일 큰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저희 주 고객층 같은 경우에 연령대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 대부터 사십 대 정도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뭐 아무래도 이제 재력이 어느 정도 갖춰지신 분들 내지 뭐 창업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찾으시다 보니까 보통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제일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 판매 방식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이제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인테리어 업체 측에서 주문하시는 가구들, 그리고 뭐 제 블로그라든지 에스엔에스를 보고 따로 주문하시는 개인 고객분들, 그렇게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순위는 무조건 튼튼하게 만들자. 어, 만들어서 고객이 받고 몇 년 동안 쓰시는 동안 뭐 부서지거나 망가지는 일이 없도록 튼튼하게 만들자가 제일 일된 철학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마감이라든지 뭐 디자인 이런 부분은 당연히 제가 딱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음, 안 좋았던 기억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개가 다 따라가는 것 같아요. 딱 그 내가 만든 제품에 대해서 고객이 인정을 해주고 알아주느냐, 아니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몰라주시느냐, 그런 부분이고, 어, 뭐 가구를 하나 만들었을 때 보통 뚝딱 하면 나오는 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 작은 가구 하나에도 뭐 일곱, 여덟 가지, 열 가지 이런 뭐 많은 공정들이 들어가고 시간이 들어가는데, 어, 딱 받았을 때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혹은 뭐 수입산 저가 가구 같은 거랑 비교하셨을 때, 그럴 때 뭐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좀 서운하기도 하고 좀 자괴감이 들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고요. 반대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꼼꼼히 신경 쓴 부분을 고객분이 알아주셨을 때 그때 이제 보람이 많이 되죠. 재밌었다고 하기엔 뭐하고요. 그냥 뭐 몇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었는데, 좀 유난히 좀 색상 같은 경우에 서로 이제 얘기하는 과정이 좀 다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생기는 부-, 부분들인데, 이제 집에 제 납품을 갔었는데 뭐 눈 수술을 하셨던 것 같으세요. 고객분께서. 그 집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납품됐을 때 어, 색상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어둡다, 뭐 너무 진한 거 아니냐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좀 실례지만 저기 안경 좀 벗어보시는 게 어떻겠냐, 그리고 다시 한번 봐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안경 이렇게 올리시더니 아, 미안하다고, 음, 색상이 내가 잘못 봤다 그렇게 말씀하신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그 주문하시는 과정에서 이제 색상을 결정하시는데 오키나와 해변색으로 이제 색상을 도장을 해달라는 고객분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같이 뭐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다 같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네이버에서 이제 오키나와 해변 검색을 해서 사진을 이렇게 출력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바다가 뭐 해변 색깔이 이제 깊이에 따라 뭐 색상도 다르고 뭐 하긴 한데, 저희가 여기 앉아가지고 동그라미 이렇게 치면서 자, 여기서 어느 부분이 오키나와 해변색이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고객분 다시 모셔가지고 자, 여기서 어디 정도 색깔로 칠해드릴까요? 그렇게 해서 색깔 뭐 페인트를 맞춰서 작업했던 적도 있고요. 음, 그 정도, 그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가 있는데 지금 딱 생각나는 게 그런 게 있, 있었네요.
음, 제가 창업할 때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들인 부분은 없고, 그리고 거의 셀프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많이 안 들었고요. 거의 기계라든지 뭐 자재비 뭐 그런 정도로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최고 수익 같은 경우에는 잘 될 때는 한 팔백에서 구백 정도, 그 정도 수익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없을 때는 이제 삼백에서 사백 정도의 수익이 되네요. 뭐 계산해 보니까 반토막이네요. 네, 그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정적인 지출.
음, 고정적인 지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월세라든지 뭐 기본 관리비 그런 게 한 이백 정도 나가는 것 같고, 그리고 운영을 하다 보면은 저희는 필수로 자재를 매입을 해야 되잖아요. 제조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목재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이백 정도는, 이백에서 삼백 정도는 매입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창업을 굉장히 많이 시켰어요. 지금까지 회사 다니면서 한 백 개는 아마 공방을 더 만들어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하면서 되게 느낀 부분을 말씀드리자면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이제 노후에 뭐 좀 있어 보이고, 보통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들 내가 손재주가 있을 것이다, 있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고 접근을 하세요. 어, 그런데 생각보다 사포질하는 것조차 뭐 마음대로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비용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간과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막상 차려놓으면 뭔가 수익이 금방 이뤄지는 작업이 아니에요. 음, 이게 제조도 꽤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뭐 또 교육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부분들도 많을 텐데, 일단 뭐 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내 흥미와 적성이 맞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이거보다 더 좋은 직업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래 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먼지는 저한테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업을 어쨌든 계속 하고 있고, 앞으로도 내가 이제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다 할 때까지 저는 이 업을 놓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먼지라는 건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뭐 운명이라고 생각을 해야죠.
음, 제가 온라인으로 이제 판매도 시작을 했고, 온라인 쪽 사업도 이제 좀 시작을 했고, 그 분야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제품 개발 쪽으로 좀 앞으로 올해 한 해 정도는 좀 많이 시간 할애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향후에는 나중엔 좀 더 제 색깔이 더 묻어나는 그런 가구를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얘기로 또 찾아뵐 거니까 어, 잘 부탁드리고요. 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coughs> 아우, 먼지.